하여 널 다그치려 할 때 당당히 설 수 있는가. 딴딴딴. 내 꿈은
아군 기지에 지원이 필요합니다.
피카츄 친구랑 함께니까 현실적인 어색할지도 몰라. 내 친구 피카츄를 지켜줄 거라고 믿었어.
천하무적!
못 갈 때나 갈 때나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
이제 파괴를 시작할.
언제까지나 그날을 위해.
즉시 후퇴!
우와, 존나 개빨. 저걸 맞으면 안 됐었는데. 야리고 뒹굴고. 아, 근데 너무 느리다. 에비스 왜 이렇게 빠르냐. 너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매. 아, 카구야 히메였어? 하. 그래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아군 지원이 필요합니다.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아름다운 우리 추억 기억해.
너희들의 힘을 행사하라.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추억 위해. 어땠어? 정글 의미 뭐지? 글쎄, 맹파 좀 막았나? 나하길 바래 순간. 글쎄다, 애매한데 말이야.